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시는 암사생태공원에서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숲 생태계를 익히고 자연에서 얻어지는 여러 가지 자료로 필요한 것을 만들어보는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 오월 마지막 일요일에 있었던 가족 프로그램을 함께 보시죠.
가족 프로그램은 토요일과 일요일에 진행되며 교육 목적과 감성, 지성, 두뇌 발달, 창의력을 중심으로 어린이들이 부모와 함께 즐겁고 보람있는 시간을 공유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일 교시는 암사 생태공원에서 어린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강사와 첫 만남을 갖고 숲 생태와 자연에서 얻어지는 여러 가지 자료로 우리 집 짧은 가운 만드는 설명을 듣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육십오 세 이상 된 실버 강사가 지도하며 삼십 세부터 오십 세 되는 부모들이 초등생부터 유치원생의 자녀들을 데리고 참여했습니다.
아름다운 소리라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숲속에 가면은 딱따구리가 있나 없나.
이 교시는 밖으로 나가 더운 날씨에 어린이들과 학부모들이 함께 물놀이를 하며 더욱 친근감을 돈독이 쌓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삼 교시는 자연 생태계 나무와 꽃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직접 체험해보며 모두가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자, 서울특별시에서 개자를 빼고 꽃 이름을 개자를 빼겠다고 그랬는데 개자를 빼니까 개나리 같은 거는 뭐 이름을 붙일 수가 없더래요. 그래서 다시 그냥 개망초 그렇게 하기로 했다고 그래요. 근데 얘는 개망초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보는 거 마냥 계란 후라이처럼 생겼지만 개망초예요.
저희 암사 생태공원은 그 생태공원에 걸맞은, 걸맞게 아주 자연스럽게 뭐든지 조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식물의 번식이라든지 그다음에 나무의 번식이라든지 그런 것이 저희가 인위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스러움, 자연스러움 속에 저희가 어, 자연을 누릴 수 있고.
무슨 나무가 많아요? 버드나무 맞았어요. 박수 쳐주세요. 이럴 땐 박수 나오는 거야. 버드나무가 많아요. 버드나무가 많은데 그러면은 오이 냄새가 나요? 무슨 냄새가 날까? 자, 무슨 냄새가 날까? 응? 이건 무슨 냄새가 날까?
무슨 냄새가 나? 무슨 모르겠어?
자, 어른들이 한번 맡아보세요. 이게 무슨 냄새가 나나?
뭔 냄새?
여기서는 약 냄새가 나요. 약 냄새가 나는 이유는 어, 얘를 얘가 뭐냐면은 버드나무인데 우리가 평생 먹을 그 아스피린의 원료가 나오는 나무예요.
양?
오, 박수 쳐주세요. 애기 똥풀 맞췄어요. 왜 애기 똥풀일까요?
그렇죠. 애기가 똥 싼 것 마냥 그렇게 노란 즙이 나와요. 저 노란 즙은 어떤 역할을 했느냐면은 지금 옥토전기 있죠? 여러분들 옥토전기 아나요? 빨간 약? 어, 상처 났을 때 옛날에 빨간 약 발랐었죠, 엄마들. 얘들은 몰라. <laughs> 근데 이제 엄마들은 알 거예요. 그런 역할을 했었어요, 걔가. 그래서 민간요법에서는 상처가 나거나 이렇게 노래요, 이렇게.
예.
맞지? 음, 이렇게.
저는 자주 이용을 해요. 이런 프로 한강 프로그램에 들어와서 수시로 들어와서 많이 예, 학 수업 듣고 있습니다.
예.
어, 계란꽃?
예.
<laughs> 어, 저희는 이제 계란꽃으로 알고 있었는데 예, 이번 선생님 설명을 듣고 개망초라는 걸 알아서 예, 좋았고요.
개망.
아, 저의 프로그램 목표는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과 같이 재미있는 프로 만들어서요. 아이들 마찬가지로 어른들도 즐겁고 재미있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응도 아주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있죠? 어, 어떤 역할을 했던 거냐 하면은, 자, 여러분들 저 화상 있거나 상처가 많으면은 요즘에 뭐라고 그 선전 나오는 약 있죠?
맑은 아, 무, 무, 그 흙냄새.
후시디, 마데카솔. 마데카솔에 이게 원료가 되는 나무예요, 얘가.
어, 가족들하고 한강에 있는 어, 암사 생태공원에 나왔습니다. 그, 여기서 하는 그, 어, 어, 그 숲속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고요. 그 인터넷 통해서 알게 돼서 이렇게 가족들이랑 나와서 즐겁게 어, 체험하고 있습니다.
나뭇잎으로 부엉이 만드는 게 정말 재밌고 신기했어요.
사 교시에는 우리 집 짧은 가훈을 부모와 함께 자연에서 얻어지는 나무와 열매를 가지고 서로 대화하며 재미있게 만들었습니다. 끝으로 각자가 만든 우리 집 가훈을 들고 아름다운 추억을 남겼습니다. 자연에서 얻어지는 나무를 이용하여 딱따구리 소리나는 것을 만드는 모습, 부모님과 아이들은 행복감과 즐거움이 넘쳐 흘렀습니다.
돈
돈.
돈 많이 벌고 싶어요?
네.
어, 얼만큼?
많이요.
많이요.
많이
아빠가 사요.
같이 만들었어요.
네.
예, 강사를 하게 된 동기는 딴 게 아니고 어, 정년퇴직을 했어요. 정년퇴직을 했는데 육십 세 그 정년퇴직을 삼 년 그 연장해 가면서 근무하다가 딱 정년퇴직을 하고 나니까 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신문에 이게 났더라고요. 숲해설 강사 교육이 있습니다 하고요. 그래서 그때 그 교육을 받고 강사를 하게 됐습니다. 항상 늘상 하지만은 내가 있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조금이라도 아이들한테 전해줄 수 있고, 또 아무것도 이 식물에 대해서 뭐 야생화에 대해서 풀, 풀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모르는 학부모들한테 알려주니까 그걸 참 신기해하고 좋아하니까 참 좋더라고요.
암사 생태공원은 식물, 동물, 양서류, 조류, 곤충, 야생화 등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자연 생태계를 체험하기 좋은 곳이며 프로그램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실버넷 뉴스 신청옥입니다.
여러분, 자연 생태계 체험 잘 보셨나요? 시간 내서 가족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